제가 이 벤치에 앉아봤습니다. 소나무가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작은 나무들이 주변에 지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숲속에 있는 제 모습이 굉장히 어때요? 멋지지 않습니까? 평화롭고요. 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나무라는 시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나무라는 시를 쓴 조이스 킬머라는 분은 미국 사람이에요. 1918년에 이 시를 썼다고 하는데 이분은 1차 대전에 참가하셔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미국 사람이 굉장히 좋아하는 시라고 해요. 그리고 저도 이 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나무. 나무처럼 아름다운 시를 결코 본 적이 없습니다. 단물 흐르는 대지의 젖가슴에 굶주린 입을 대고 있는 나무. 온종일 하늘을 바라보며 잎새 무성한 팔을 벌려 기도하는 나무. 여름에는 머리 위에 방울새 둥지를 얹고 가슴엔 흰 눈이 내려앉아도 비와 함께 다정하게 살아가는 나무. 시는 나 같은 바보에게 쓰여지지만 하느님만이 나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이 나무가 막 우거진 숲속에서 모든 나무, 새와 바람과 비와 눈이 만나면서 만들어 놓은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선하게 들어오지 않습니까? 이 시는 작은 자연의 축소판인 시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나무로 하여금 받는 많은 사랑을 느끼게 하는 시기도 하죠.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나무가 없는 세상을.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곳도 나무가 없다면 어떤 모습일까요? 제가 벤치에 아까 앉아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얼마나 멋지게 보이지 않느냐고 말했지만 만약에 나무가 없고 제가 그냥 벤치에 앉아 있었다면 저의 모습은 좀 썰렁하지 않았을까요? 그렇습니다. 나무가 없는 세상은 우리가 상상을 할 수가 없죠. 이 아름다운 나무를 누가 만들었을까요? 그렇죠. 자연이 만들었습니다. 기독교도는 하느님이 만들었을 거고 불교도는 부처님이 만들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아름다운 자연, 그 자연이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살고 있지 않을까요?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숲을 걸으면서 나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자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